역대하 26장. 유다 온 백성이 나이가 16세 된 우시아를 세워 그의 아버지 아마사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아마사 왕이 그의 열초들의 묘실에 누운 후에 우시아가 엘롯을 건축하여 유다에 돌렸더라. 우시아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린니라그 어머니 이름은 요골리아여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우샤가 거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우샤가 나가서 벌레새 사람들과 싸우고 가드 성벽과 야분의 성벽과 아수도 성벽을 헐고 아수도 땅과 벌레새 사람들 가운데 성업들을 건축하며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벌레새 사람들과 구르바알에 거주하는 아라비아 사람들과 마운 사람들 측에 하신지라. 암몬 사람들이 우시아에게 조공을 받침해 우시아가 매우 강성하여 이름이 애굽변방까지 퍼졌더라. 우시아가 예루살렘에서 성 모퉁이문과 골짜기문과 성구비에 망대를 세워 경과하게 하고 또광야에 망대를 세우고 물웅덩이를 많이 파고 구원과 평제의 가축을 많이 길렀으며 또, 여러 산과 존 밭에 농부와 포도원을 다스린 자들을 두었으니 농사를 조함이었더라. 우시에게또 싸우는 군사가 있으니 서기관 여예엘과 병영장 마세아가 직접 조사한 수효대로 왕을 지휘관 하야냐의 회아에 속하여 때를 지어 나가서 싸우는 자라. 족장의 총수가 2600명이니 모두 큰 용사여, 거의 회아의 군대가 30만 7500명이라, 건장하고 싸움에 능하여 왕을 도와 적을 치는 자이며 우샤가거의온 군대를 위하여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갑옷과 활과문메토를 준비하고 또 예루살렘에서 재주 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구하하게 하여 망대와 성과 귀에 두어 화살과 큰 돌을 쏘고 던지가있으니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한 도심으로도 강성하여 짐이었더라. 그가 강성하여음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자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양하려 한지라 제사장 아사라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8 0 명을 데리고 그의 뒤를 따라 들어가서 우샤 왕 곁에 서서 그에게로 대 우샤하여 여호와께 분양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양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장들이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자했으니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우시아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때 여호와의 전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대제사장 아사라와 모든 제사장이 왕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음을 보고 성전에서 급히 쫓아내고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왕도 속히 나가니라. 우시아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되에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 별궁에 살았으므로 그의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백성을 다스렸더라. 우시아 남은 시종 행적은 아무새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기록하였더라. 우시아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그는 나병 환자라여 왕들의 묘실에 접한 땅, 곧 그의 조상들의 곁에 장산이라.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